안녕하세요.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학능력평가 십육 번, 십칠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. 십육 번 문제는 로그방정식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를 조금 간단히 해보겠습니다. 이것은 로그 이의 사가 되고 더하기 로그 여기 이가 생략됐습니다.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써주면 로그 이의 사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좌변 우변 같아야 되니까 제가 밑을 맞춰놔서 진수끼리 같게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이는 이것과 같은데 이것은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x는 십하고 나타나는데 진수 조건에 문제가 없습니다. 따라서 x는 십이 되겠습니다. 이어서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에프엑스에 대해서 도함수가 주어져 있고 에프 영이 삼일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부정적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c하고 나타나는데 에프 영이 삼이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에프엑스는 영 대입하면 삼이 나타나야 되니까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따라서 에프 이의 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사, 사, 십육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하니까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. 잘 쫓아오셨습니까? 십육 번은 로그방정식 문제이고 십칠 번은 부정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